가수 진욱이 27일 오후 6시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신곡 당신비 발매를 앞두고 있는 가운데 커버 이미지를 공개했다. 공개된 커버 이미지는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가운데 우산을 쓴 채 어딘가를 응시하는 남성의 실루엣으로 깊은 여운과 애틋함을 자아낸다. 잔잔한 조명과 어두운 톤의 색감, 그리고 비 내리는 질감까지 더해져 마치 한 편의 멜로 드라마 속 한 장면을 보는 듯한 인상을 준다. 진욱의 신곡 당신비는 지난해 발매한 싱글 별 하나 이후 약 1년 만에 발매하는 곡으로 내리는 비를 사랑하는 사람으로 비유한 가슴 시린 발라드 트롯이다. 진욱 특유의 애절한 보컬과 감각적인 선율이 만나 그리움의 서사시를 완성했다. 진욱 측은 신곡 당신비는 비오는 날 창가에 앉아 듣기 좋은 곡이며 많은 이들에게 공감과 위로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다. 트로트 신동 출신인 진욱은 지난 2023년 TV조선 미스터트로트에서 톱7에 오르며 대세 트로트 가수로 자리매김했다. 서울가 살자, 이별편지, 보고 싶은 얼굴 등 레전드 무대를 탄생시켰고 실크 미성 감성장인이라는 수식어를 얻었다. 한편 진욱은 27일 오후 6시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신곡 당신비를 발매하고 오는 7월 26일엔 신한카드 솔페이스퀘어 라이브홀에서 2025 진욱 콘서트 진심을 개최하고 팬들과 만난다.